이번에 그 동영상으로 그 Q100의 사용법을 안내해 드릴 거는 다양한 앱을 자유롭게 다운받아서 설치하거나 먼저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외장 메모리에 넣어놓고 Q100에 설치해서 사용하는 내용입니다. 우선 안드로이드 기반이기 때문에 제가 구글 플레이는 먼저 설치해 놓은 상태이고요. 플레이 스토어에서 퀵빅이라는 제품을 먼저 다운받아서 설치했고, 지금처럼 퀵빅이라는 애플리케이션, 즉 앱을 사용하게 되면 먼저 외장 메모리에 놓은 사진 파일들을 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알송 앱이 너무 마음에 들진 않아서 따로 N7 플레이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해서 알송을 대체하려고 합니다. 뭐 본인이 좋아하는 음악 어플이 있으시면 그걸 따로 다운받거나 아니면 PC상으로 APK 파일을 받아서 메모리에 넣고 지금 저처럼 설치하셔도 됩니다. 설치는 완료됐고요. 콕. 저도 이 음악 어플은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고민을 좀 해봐야겠네요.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
지금 메인 페이지에 보면 알송이라는 앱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는데 이걸 변경할 수 있습니다. 기본 앱의 앱 설치, 앱 편집에 가셔서 음악의 알송을 없애시고 엔치플레이어로 변경하시면 메인 화면에 음악 어플이 엔치플레이어로 이렇게 바뀝니다. 엔치플레이어 <laughs> 사용법은 저도 좀 더 익혀봐야 되겠네요. 근데 우선 알송보다는 좋습니다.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지금처럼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해서 본인이 원하는 앱을 설치하신다거나 아니면 PC에 원하는 APK 파일을 인터넷상에서 검색해서 다운받고 외장 메모리에 복사해 놓고 지금처럼 파일 관리자를 통해서 그 받은 파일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따로 지금처럼 게임도 설치해 놨고 네이버 지도나 뭐 이런 것들을 설치를 더 해놨어요. 그리고 알송은 이제 엔치플레이어로 대체할 건데 기본으로 지우시려고 하면 지워지질 않습니다. 근데 플레이스토어에서 알송을 검색하신 다음에 제거를 누르시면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앱에 있던 알송이 안 보이시죠? 지금 뭐 다양하게 뭐 어플을 뭐 다 바꾸실 수는 있는데 기본적인 걸 제외하고는 저는 음악 플레이어를 엔치플레이어랑 뭐 갤러리 프로그램 퀵빅, 그 다음에 뭐 게임도 하나 넣어놨어요. 근데 기본적 그 인터넷이 연결돼 있을 때만 되는 거라서 언제나 테더링으로 해서 연결돼 있을 때 가능한 거라 뭐 차 정차 중이나 주차 중일 때 사람 기다릴 때 게임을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요? 이런 식입니다. 뭐 지도 자체도 설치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이용하시는 티맵도 설치할 수 있고요. 뭐 본인 편한 위주의 앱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간단한 부분이기 때문에 본인들도 한번 직접 내비게이션을 실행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